오늘 제게 다가온 말씀은 16절에 한 사례라는 단어와 본보기라는 단어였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훼방자, 폭행자, 박해자였다라고 합니다. 그 스테판 집사님이 죽을 때에 바울이 등장하는 그 장면이 기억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바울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죄인이었던 자신의 모습도 말하고 또 예수께서 죄인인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는 것도 전합니다. 그리고 16절에서 자신이 한 사례와 본보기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그 사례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죄인된 모습을 하나님이 자비롭게 생각하셨다는 것에 본보기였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끊임없이 참아주셨다는 것에 하나의 사례가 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는 믿기 힘든 것을 믿었을 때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종종 여기 있어? 라고 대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믿는다는 것은 그것이 실재한다는 것의 모습을 보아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또 예수님의 참으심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었기에 사람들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믿을 수 있었습니다. 퍼스트 펭귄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로 처음 사람의 용기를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펭귄이 무리를 지어서 사는데 먹잇감을 먹기 위해서는 바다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무리 중에 어떤 누구도 어느 펭귄도 먼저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바닷속에 바다표범과 같은 자신들의 포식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펭귄 한 마리가 처음으로 그 바닷속에 뛰어듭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다른 펭귄들도 이렇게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그 처음 들어간 펭귄이 퍼스트 펭귄이라고 말을 합니다. 펭귄들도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이 바닷속에 들어가야 먹이가 있다. 그런데 그 알고 있는 것으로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처음 펭귄이 들어간 것을 보고서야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보기가 있어야, 사례가 있어야 그들이 자신들이 알고 있는 대로 이렇게 믿고 움직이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에 대해서 말로 들었습니다. 그것은 머리로 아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이 눈앞에 보이는 본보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예수님의 참으심이 있었던 바로 바울 자신이라는 그 사람이 사람들 앞에 있었던 것들을 사람들이 보게 될 때 비로소 머릿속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들었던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믿음의 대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본보기였고 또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저와 성도님들도 하나님 나라의 본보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례가 되어서 사례인 우리를 통해서 또 하나님 나라와 실제를 다른 사람들이 믿고 그 나라를 받아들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또 예수님의 참으심의 사례이자 본보기였기 때문입니다. 사례를 볼 때에야 비로소 믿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를 통해서 저희가 사례가 되게 하여 주셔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